기독교인 중 정체성이 불분명한 명목상 교인이 사십 퍼센트이며 가나안성도 삼십 퍼센트를 포함하면 오십칠 퍼센트가 명목상 교인이라고 한다. 이러한 현상이 발생한 이유는 무엇일까? 그것은 교회가 구원을 가르치지 않기 때문이다. 성경 예순여섯 권이 가르치는 것은 구원이 전부다. 그런데 최근 교회에서는 구원에 대한 설교를 들어보기 어렵다. 하더라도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는 성경 구절을 오해한다. 성경이 말하는 믿음은 야고보서 이 장 등에 나오는 참된 믿음, 즉 행함이 동반된 믿음을 말한다. 교회에 다니는 이유 중 마음의 평안을 얻기 위함이라는 사실 때문에 귀에 듣기 좋은 설교를 하는 것은 바른 설교가 아니다. 마음의 평안은 타 종교 혹은 사회활동을 통해서도 얼마든지 얻을 수 있기 때문이다. 하나님이 성경을 주신 단 하나의 목적은 속죄함 받고 영혼을 구원받으라는 것이다. 성경의 정체성인 구원을 바르게 가르치지 않으면 기독교는 일반 종교로 전락할 것이다.